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통합사회 C 수업입니다. 자, 이제 주말 잘 보내셨고 한글날도 지났고요. 벌써 이제 1차 지필평가, 2학기 1차 지필평가가 벌써 눈앞에 와 있습니다. 시험 범위는 이 통합사회 C 시험 범위는 다양한 문화권의 특징, 7단원 문화의 다양성에서 다양한 문화권의 특징, 그 다음에 2단원, 7단원의 1, 소단원 1, 다양한 문화권의 특징하고 문화 변동과 전통문화 여기 소단원 2, 여기까지를 일단 시험 범위로 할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 자, 사회변화와 공존 영역 3에서요. 7단원 문화와 다양성, 그 중에 문화 변동과 전통 문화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하나씩 좀 살펴볼까요? 자, 문화 변동과 전통 문화 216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화 변동이란 게 무엇이냐가 중요하죠. 자, 문화 변동이란 것부터 좀 알아볼까요? 자, 한 사회의 문화가 그 사회 내적으로나 다른 사회의 영향을 받아 크게 변화하는 양상을 이제 문화 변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문화라는 게 시기에 따라 계속 변화를 해요. 항상 영원히 고정되어 있는 문화는 없습니다. 사실 현대 사회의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문화와 조선시대의 문화가 다르고요. 또 조선시대와 고려시대 문화가 다르고요. 고려시대와 또 삼국시대 문화가 다른 겁니다. 근데 이렇게 다른 이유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내부에서의 변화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의 영향이 있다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한번 더 볼까요? 자, 그러면요, 내적인 변화는 뭘로 인해서 발생하느냐 한다면은 내적인 변화는 보통의 사회라면은 발명과 발견에 의해서 초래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화약이 발명되기 전에 무기와 화약이 발명된 이후의 무기가 다릅니다. 우리나라의 의생활 문화 같은 경우에도요, 조선시대와 고려시대가 달라요. 왜? 이 사이에는 뭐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목화가 들어온 것이 있거든요. 이 목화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의생활 문화가 확연히 달라집니다. 즉 이런 것은 중대한 변화, 내적인 변화는 발명과 발견에 의해서 변화한다는 거죠.
사실 이거 말고도 뭐 사상적인 거로도 좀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선 이렇게만 설명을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그리고 다른 사회의 영향을 받아서 이루어지는 문화 변동. 이거 대표적인 우리나라에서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나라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던 시기를 놓고 본다면 고려 말 후기 무렵에 몽골의 간섭, 이 언어와 우리나라 여러 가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우리가 쓰고 있는 언어 중에 무슨 치자 들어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갑바치, 장사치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몽골에서 사람에게 붙이는 용어거든요. 그 다음에 족두리 쓰고 연지곤지 찍는 혼례풍습이라든지 왕의 밥상을 수라상이라 부르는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몽골에서 온 거고요. 이전에 선생님이 설명했는지도 모르겠지만 소주 같은 경우에도 몽골을 통해서 전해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온 많은 뭐 음식 문화 중에도 뭐 순대라든가 이런 것도 몽골과 관련이 있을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 우리나라가 36년간 일제의 지배를 받으면서 우리나라가 일본에 의해서, 일본 문화에 의해서 영향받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언어라든지 사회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 말이죠. 즉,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를 전체를 놓고 보면요, 우리나라가 어디에 가장 큰 문화적 영향을 받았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중국 문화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고요. 즉, 이 혼자서만 고립돼서 문화가 계속 있는 지역은 많지 않아요. 다른 지역의 문화와 섞여가면서 또 때로는 우리가 영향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영향을 받기도 하면서 문화는 변화해 간다고 봐야겠죠. 문화 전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사회 구성원과의 직접적인 교류에 의한 전파는 직접 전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이걸 알려줘가지고 전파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 최무선 장군이 화약 제조법을 알아내기 위해서 원나라 상인한테 직접적으로 이걸 배웁니다. 이러면 직접 전파죠. 혹은 뭐도 있을까요? 탈레스 전투라고 당나라와 이 이슬람 세력 간의 전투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당나라 병사들이, 당나라가 이제 이슬람 세력에게 패배를 하거든요. 그래서 당나라 포로가 이 이슬람 쪽으로 끌려가게 되는데 이 포로 중에 제지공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종이가 처음 전파되게 되거든요. 이런 것도 직접 전파라고 할 수 있죠. 뭐 물론 좀 이상하긴 하지만요.
뭐 직접 전파가 있으면 간접 전파 되겠네요. 인쇄물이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간접적인 매개체를 통해서 전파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나중에 배우겠지만요. 정약용 선생께서 이제 수원 화성을 건설하는 과정에서 거중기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거중기라는 거는 이제 중국에서 만들었던 기기도설이라는 책을 통해서 알게 된 거거든요. 뭐 기기도설이란 건 무엇이냐 하면 서양의 과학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책이었습니다. 즉 서양의 과학기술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배우지는 않았지만 인쇄물, 책을 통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나 볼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나 지금까지도 이제 간접 전파나 직접 전파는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다른 사람 문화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새로운 문화 요소를 발명하는 것, 자극 전파가 되겠죠. 뭐 예를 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한글 같은 걸 예로 들어야 할까요? 사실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의 고유명사는 대부분 한자입니다. 한자로 이루어져 있죠. 근데 한자로 얻는데 이 우리나라 말 자체가 문제는 중국어하고 많이 다르다 보니까 쓰는 용어나 이런 거는 한문을 많이 쓰지만 사실 직접적으로 이 학문을 가지고 글을 쓰기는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두라던가 이런 차선책이 나왔던 건데, 세종대왕은 여러 전래에 있었던 여러 문자들이나 혹은 이 한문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경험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뭐를 만들었다? 새로운 글자를 만들었으니 그것이 훈민정음이죠. 그러니까 다른 문화의 사회 문화와 이런 것들을 다 받아들여서 새로운 문화를 발명한다. 이런 걸 이제 뭐라고 한다? 자극전파라고 부르는 겁니다. 뭐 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사실 예로 들면은 굉장히 많죠. 교과서 밑에 보면은 100% 미국인 하고 얘기 나오지만 이렇게 얘기 나네요. 파자마는 어디서 왔다? 인도에서 왔고, 침대는 페르시아에서 왔고, 우산은 인도에서 만들어진 게 최초이고, 동전은 고대 터키에서, 담배는 브라질에서, 알파벳은 셈족이, 종이는 중국인이. 즉 우리 이 미국인은 나는 미국에서 사는 게 자랑스러워, 100% 미국 사람이야 하고 있지만 그 사람이 향유하는 여러 문화적 요소 자체는 다른 나라에서 온 것들이 이어받고 있는 거죠. 그걸 계승해서 발전시킨 거죠.
자, 다음 볼까요? 자, 217페이지입니다. 문화 변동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인가 이렇게 나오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요런 것들, 이 등자, 이거는 이제 등자라는 거고, 이거 훈민정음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알렉산더 플레밍이라는 그 생물학자입니다. 근데 이 등자가요, 이게 사실은 되게 이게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게 등자가 어떤 큰 역할을 했냐면요, 이 등자가 발명되기 전에는요, 이 등자가 발명되기 전에는 기마병이란 거는 굉장히 귀한 존재였습니다. 왜 귀했을까요? 말을 타는 것 자체가 어려웠거든요. 왜 말을 타기가 어려웠을까요? 이게 등자가 발걸이거든요. 그러니까 발을 딛고 걸 수 있으니까 발이 자체 이제 손이 자유로워진 거죠. 왜냐하면 이전에는 이 말고삐를 꾹 쥐고 있지 않으면 말에서 떨어지거나 중심을 잡기에 온 허리의 힘을 다 써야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 위에서의 전투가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두 손 띄고 달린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근데 거의 이제 말 목을 잡고 뛰듯이 달리듯이 했어야 한다고요. 왜 안 그러면 떨어지니까. 근데 이 등자가 생기면서 두 손이 한 손만 고삐만 쥐고서 한 손으로 전투를 하는 게 가능해졌고, 또 중심 잡기도 쉬워졌고요. 심지어는 두 손을 놓고 그걸로 전투를 벌일 수도 있는. 그래서 이 등자라는 건 말을 승마를 하기에 굉장히 편리하게끔 해준 아주 중요한 발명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요, 예를 들면은 알렉산더 대왕 시절만 해도요, 이 등자란 개념이 없어가지고요, 기마병이란 거는 굉장히 귀해서요, 쉽게 만들 수가 없었고, 말탄 경험이 많아야만 기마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등자가 퍼져나감에 따라서 어떻게 한다? 이제 기마병이 이제 전투의 중추에 서게 되는 계기가 되죠. 이전까지는 말을 많이 타던 이 유목민족을 당해내지를 못했어요, 사실. 또한 이 등자란 걸 맨 처음 개발했던 것도 사실 유목민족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목민족들을 맨 처음에 당해내지 못하다가 나중에 이제 등자가 개발되면서 농경민족들도 쉽게 말을 탈 수 있게 된 거죠. 말만 있다면. 그래서 그 이후에는 유목민족에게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결정타는 역시 화약무기 개발이겠지만요. 자, 한글의 발명은 뭐 이루 말할 수도 없습니다.
사실 조선시대 내내 한글이 제대로 안 쓰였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선 후기만 돼도요, 한글 소설이라던가 이 한자로 한글을 이용한 소통이 널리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글을 이제 물론 양반들 같은 경우에 한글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낮게 보는 건 사실이었지만 이미 조선 후기엔 널리 한글이 소통되고 있었다. 그런 걸 보여준 게 바로 한글 소설이죠. 그 다음 이 페니실린은 이제 최초의 항생제입니다. 항생제가 중요한 거는요, 세균으로 병균을 잡아낸다는 개념입니다. 근데 이전까지 병균에 의한 감염을요, 사실 잡아내는 것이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몸의 저항력으로 잡아내야지 이거를 어려웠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세균 감염으로 인해서 죽는 경우가 허다했고, 특히 이것이 심각하게 여겨졌던 게 바로 뭐냐면은 전쟁에서의 세균 감염입니다. 전쟁에서 총이나 칼을 맞게 되면은 그 부위가 이제 곪거나 썩게 되는데, 이 세균이 감염되다 보니까. 근데 그거를 마땅히 이제 치료약을 바르라고 해도 만약에 이게 곪거나 썩거나 혹은 심한 경우 파상풍이 걸린 경우에는 답이 없었어요. 무조건 잘라야죠. 목숨 잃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근데 이 페니실린은 나중에, 그래서 1차 세계대전 와 2차 세계대전 때의 부상병의 사망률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쳐요. 물론 페니실린 이후로 수많은 항생제들이 나왔어요. 그렇지만 이 최초의 항생제인 페니실린의 역할을 잊지 말아야 한다. 자, 다음 볼까요? 그 다음에 이 간다라 양식이란 거를 또 이야기를 합니다. 자, 간다라 양식을 먼저 얘기하면 이게 그리스에서 맨 처음 그리스 조각상 양식이에요. 근데 간다라가 그리스 조각상 양식인데 이게 어떻게 오냐면요. 알렉산더 대왕이요. 알렉산드로스라고도 하죠. 이 페르시아를 점령해요. 그래서 페르시아를 점령한다면 어디까지 가게 되면 인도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인도 일부까지 이제 가게 되면서 이 그리스의 문화가 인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 북인도 지역의 간다라를 중심으로 해서 불교 조각 양식이 이 그리스 조각 양식을 본떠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동쪽으로, 동쪽으로, 왜? 인도, 이게 또 이제 인도의 불교가 중국을 거쳐 한국까지 오게 되는 과정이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불교가 가면서 불교 조각 양식도 가게 됐고, 마찬가지로 서역으로 가는 인도 연결된 길목인 둔황에는 이러한 불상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가다 보니 동아시아의 동쪽 끝 신라 경주에도 이런 간다라 불상 양식을 이어받은 석굴암 본존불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간다라 불상 양식의 특징은 뭐냐면은 그리스 벽화를 계승하다 보니까 인체 비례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사람답게 그리는 거죠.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을 사람답게 조각하는 건데 과장이라 이런 거 없이요. 근데 이런 것이 그대로 석굴암 본존불도 인체 비례 굉장히 정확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즉 문화라는 거는 약간의 변형은 있긴 하지만 다른 곳에서 다른 곳으로 점점 점점 전파가 되고요. 그런다는 겁니다. 이거 말고도 많은 문화 전파의 사례가 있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